이다혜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영화에 대해 잡학다식한 대화를 나눌 이다혜입니다. 이다혜 영화관에서 이번 주에 이야기하는 영화는 리처드 링클레이터 감독이 연출하고 엘라 콜트레인, 에단 호크, 패트리샤 아케트 배우가 출연한 이천십사 년 영화 보이후드입니다. 한 명의 감독과 한 명의 아이가 만나 십이 년 동안 영화를 한 편 만들었습니다. 소년은 어떻게 어른이 되는가를 담은 보이후드라는 영화인데요. 사실 감독과 주인공뿐 아니라 다른 가족 배역들과 제작진 역시 십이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보냈어요. 리처드 링클레이터 감독은 여섯 살 소년 메이슨이 열여덟 살이 되는 십이 년간 그와 그의 가족들이 겪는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 인생과 일상의 소중한 가치를 담았습니다. 몽상가적 감수성을 지닌 소년 메이슨은 자신을 둘러싼 세계에서 벌어지는 크고 작은 일을 경험합니다. 메이슨은 자신만의 생각과 철학 그리고 감성을 키우며 홀로 세상에 발을 내딛는 어른이 될 준비를 합니다. 영화 보이후드는 그가 성장하는 시간을 따라가며 그의 모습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이를 지켜보는 우리는 메이슨과 같은 경험을 하며 그와 함께 자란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영화에 몰입하며 영화를 통해 자신의 과거 혹은 현재를 돌아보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진실성과 현실감인데요. 리처드 링클레이터 감독은 이러한 진실성과 현실감을 추구하기 위해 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의 영화 촬영을 선택했습니다. 덕분에 보이후드는 평범하고 보편적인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성장 영화로 완성되었습니다. 십이 년의 시간 동안 주인공인 메이슨만 성장한 건 아닙니다. 부모를 포함한 주변 인물들 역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모두 변화를 겪는데요. 그 과정을 겪으며 진정한 어른이 되고 성숙해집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느끼며 각자가 살아온 삶을 반추하게 됩니다. 이다혜의 영화관이었습니다.
At a big beating heart in the balcony.